지금 2단이죠? 근데 RPM을 쭉 올려 보겠습니다. 3단으로 바꾸라고 떴고, 그래도 변속을 안 하고 더 RPM 올라가면 4단으로 바꾸라고 뜨죠. 안녕하세요. 자동차 It's Jeremy의 제레미입니다. 오늘은 수동기아를 운전할 때 기아를 한 단 한 단 변속하지 않고 기아를 2단에서 4단으로 건너뛴다던가 아니면 3단에서 5단으로 건너뛴다든가 이렇게 건너뛰는 변속을 했을 때 괜찮은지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간단하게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건너뛰어도 괜찮습니다. RPM만 어느 정도 맞으면 전혀 문제가 없어요. 수동기어는 구조상 어떤 기아든 어떤 타이밍이든 운전자의 의지대로 조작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순차적으로 한 단 한 단 변속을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긴 한데, 상황에 따라서는 기아를 건너뛰는 게 더 효율적인 순간도 있습니다. 오늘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그리고 지금 운전석이 여기 오른쪽에 있고 제가 왼손으로 기아를 변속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영상이 좌우 반전돼서가 아니라 여기는 호주라서 운전석이 오른쪽에 있어서 그래요. 기아를 올리면서 건너뛰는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면, 기아를 한 단 한 단 변속을 할수록 RPM이 좀 더 내려오는데, 기어를 건너뛰어서 두 단을 올리게 되면 RPM이 조금 더 큰 폭으로 내려온다, 그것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변속한 이후에 기어의 RPM이 엔진이 덜덜거릴 정도로 그 정도로 낮지만 않으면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어를 건너뛰는 변속을 하려면 이전 기아에서 RPM을 좀 더 높게 가져간 다음에 다음 기아로 변속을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기아를 한 단 한 단 변속하는 거에 비해서 RPM이 좀 더 큰 폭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기아 변속을 급하게 했을 때는 차가 앞으로 좀 더 울컥 잠깐 할 수가 있는데, 이 울컥거림, RPM이 안 맞아서 울컥거림은 기아를 올리면서는 굉장히 정도가 적어요. 그래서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정도고요. 지금 이 차는 계기판에 현재 기아가 표시가 되고 변속할 타이밍이 되면 다음 기아로 바꾸라고 숫자가 뜨는데, 그래도 변속을 안 하면 또 다 건너뛰어서 다음 기아로 바꾸라고 뜨거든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2단인데 지금 가죠. 변속을 안 하고 있어요. 과속 방지턱이 나와서 좀 천천히 가겠습니다. 지금 2단이죠. 근데 RPM을 쭉 올려 보겠습니다. 3단으로 바꾸라고 떴고, 그래도 변속을 안 하고 더 RPM 올라가면 4단으로 바꾸라고 뜨죠. 그럼 제가 4단으로 변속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조사에서 설정한 숫자가 기어를 건너뛰라고 얘기를 하니까 기어를 건너뛰어도 괜찮다는 확증이 한 가지 되겠죠. 자, 다음은 기아를 내리면서 건너뛰는 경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를 올릴 때 건너뛰시는 분은 많지 않을 것 같은데, 기아를 내리면서 건너뛰시는 분은 수동 운전자들은 이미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특히나 추월할 때 같은 경우에 5단으로 달리고 있다가 3단으로 건너뛰면서 내려가지고 빠르게 가속해서 추월을 한다든지 이런 경우에 많이 사용하고 계실 텐데요. 기어를 내리면서 건너뛰는 경우도 역시 RPM만 어느 정도 맞으면 문제될 게 없어요. 기어를 한 단 한 단 내릴 때마다 RPM이 올라가는데, 기어를 두 단을 한 번에 내리게 되면 RPM이 좀 더 큰 폭으로 올라가겠죠. 그래서 기어를 건너뛰면서 내리는 변속을 할 경우에는 다음 기아로 들어가기 전에, 클러치를 떼기 전에 엑셀을 살짝 밟아줘서 RPM을 높여서 맞춰주면 부드러운 변속이 가능해요. 그게 rev matching이에요. 자, 지금 5단인데 한번 제가 2단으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클러치를 밟고 있는 동안 RPM을 좀 올렸죠. 그러니까 비교적 부드러운 변속이 일어났어요. 근데 이걸 안 하면 차가 좀 울컥할 수가 있죠. 엔진 브레이크가 잠깐 걸려서 그러는 건데, 이게 속도를 줄이는 상황에서 건너뛰어서 기아를 내렸을 경우에는 별로 그 울컥하는 정도가 심하지 않아요. 왜냐면 속도가 줄면서 다음 기아에서 필요한 RPM 영역도 같이 내려오기 때문에 그다지 RPM을 일부러 맞춘다 신경을 안 써도 괜찮은데, 근데 속도가 줄지 않은 상태에서 기아를 건너뛰는 내리는 경우, 즉 추월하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 RPM을 맞춰주지 않으면 약간 좀 크게 울컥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가 울컥하면 엔진 브레이크가 잠깐 걸리면서 차량의 밸런스가 약간 좀 무너지고 또 클러치에 조금 더 스트레스를 줄 수 있는데, 그 정도가 염려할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굳이 rev matching을 안 한다고 해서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뭐 레이싱 상황처럼 RPM이 레드 라인 가까이 왔다 갔다 하는 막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은 뭐 엔진에 무리를 준다거나 차에 무리를 준다거나 그런 일은 별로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오늘은 수동기어에서 기아를 건너뛰는 조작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결론은 기아를 건너뛰어도 RPM만 어느 정도 맞으면 괜찮다. 자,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